여기 있지 않을까. 찾았어, 찾았어. 너무 예쁘지 않아요? 하트 모양, 하트 모양. 짜잔! 스시 go! 다니 go! 쇼핑 go! 안녕하십니까? 저는 쇼스트 김민영입니다. 우리 고객님을 대표해서 쑤시고 아, 다니고 쇼핑도 잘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드리는 곳이 바로 쑤다쇼! 지금 제가 여기 나와 있는 곳은 경상남도 거창, 거창시장에 나와서요. 아, 제가 뭔가를 좀 찾으러 나왔는데 거창시장에 제가 나온 이유를 알려주세요. 뭐야 이거? 와, 굉장히 신기한데? 하트 모양으로 된 과일을 좀 찾아라. 아, 하트 모양으로 된 과일을 찾아라. 그거 그거. 경상남도 거창에 온 이유는 뭔가 거창에 거창한 과일이 있다. 거창에서 되게 유명한 체리라는데? 없어요? 아, 이거 찾으러 왔는데 거창시장이 없다고 합니다. 넌 도대체 어디 있니? 저게 좀 뭔가 좀 나디아 체리 같은 거 보이는 것 같은데? 어? 체리가! 오, 체리가!
어떻게 있습니까?
이거 좀 가져갈라. 선생님, 여기 혹시 주인이세요?
예, 농장 주인 맞습니다.
와, 성함이 이, 어쩐지 제가 이거 보니까 여기에 이준화라 딱 적혀 있는 거예요.
이준화.
내가 책임지고 생산을 한다.
예, 그렇습니다.
아, 이게 체리가 뭐 이렇게 커요?
근데 자두하고 체리하고 서로 접목을 시켜가지고 태어난 과일입니다.
네. 네. 자두와 체리가 만나서 사랑을 하다가 태어난.
호주에서 개발을 해가지고 청정지인 거창에서만 생산되는 명품 과일입니다.
네. 이 나디아 체리도 제철이라는 게 있나요? 네.
지금부터 한 이십 일까지만 이게 생산되고,
이십 일 동안밖에 생산이 안 되면 그 이후에는 요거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그럼 또 일 년 기다려야죠.
일 년 동안 그러면 손가락 말고.
예, 기다리지도. <laughs>
<laughs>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오, 이거 하트 모양, 하트 모양. 하트 체리라고도 불리던데요? 이거 바로 먹어도 되는 거예요, 지금?
예.
와, 진짜 하트 아닙니까? 제 눈도 하트. 비웃으시는 거 아니죠? <laughs> 근데 이게 어떤 맛인지 진짜 너무 궁금하거든요?
와, 사랑을 하는 맛. 와, 완전 빨갛죠? 완전 체리, 체리. 사실 진짜 잘 익으면 엄청 달잖아요. 그 단맛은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근데 안에 씨가 되게 작아요. 자두씨보다는 훨씬 작은데요?
네.
예.
요거 한번 따볼게요. 이렇게 해서 살짝 돌리서 이렇게.
예. 바로 먹어도 돼.
아, 진짜?
네네.
달콤하면서도 살짝 새콤달콤한 맛도 나면서 약간 그 입맛을 살짝 돋구는 그런 느낌. 어, 여기서는 근데 무슨 작업 하시는 거예요?
응, 예. 이제 성숙된 것만 하고 미성숙된 거는 가려내고 미성숙된 것이 예.
예, 이런 거는 안 되는 거고. 아, 이 미성숙이구나. 요거는 성숙.
성숙.
근데 이게 크기가 만약에 되게 작아버리면 어떡해요?
예. 대기 작아버리면은 비품으로 이런 건 비품.
요런 거, 요런 거. 품이고.
예, 예.
일 차적으로 우리가 눈으로 보고 손으로 다 하나하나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선별장에 가셔가지고 또 해요.
예. 음. 거기서.
아, 근데 이거 이렇게 어머님들이 손으로 하나하나 다 하셔가지고 이거를 하루 종일 하시는데 사장님은 아직도 그냥 서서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신. 어우, 제 눈이 하트가 됐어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오늘 쏘다쇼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이게 바로 나디아 체리예요. 요즘 완전 대세거든요. 나디아 체리입니다. 자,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는 체리, 일명 하트 체리다. 신이 내린 과일 체리와 자두가 만난 접목을 시켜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 칠백 그램씩 네 팩해서 총 이 점 팔 킬로그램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이 모양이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텐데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딱 먹었을 때 첫 맛은 굉장히 달콤함이 싹 오거든요. 조금 더 여러분들이 후숙을 시켜서 놔두면 그 맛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는 거고, 오늘 칠백 그램씩 네 팩해서 총 이 점 팔 킬로그램 다시 한번 안내드리면서 또 중요한 거는 롯데원티비 단독이라는 거. 그러면서 우리 모두 사랑에 한번 빠져볼까요? 나디아 체리 하트 뿅뿅. 나디아 체리입니다. 자, 나디아 체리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 체리 자두라고도 불리우고 있습니다. 저희 체리랑 자두랑 사랑을 해서 태어난 것이 바로 나디아 체리예요. 근데 이 나디아 체리를 오늘 롯데원티비에서 칠백 그램씩 네 팩 총 이 점 팔 킬로그램을 챙겨드리겠습니다. 롯데원티비 단독으로 챙겨드리기 때문에 지금 주문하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 받아보시는 모든 분들께 사랑을 드리겠습니다.
오, 여기가 선별장이구나. 안녕하세요. 같이 해야지 또 이런 걸. 와! 체리 근데 진짜 좋다. 이거 지금 상태가 진짜 너무 좋아요. 여기 지금 여기 이쪽으로 온 체리들은, 아, 저희 어머니들 또 선별을 또. 어머니 안녕하세요. 이거 왜 기계로 안 하고 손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기계로 하면 물러지는 거를 감지를 못해요.
어. 기계가 얘를 그 강도를 잘 모르는구나.
예. 예, 빨갈 때는 좀 맛이 새콤한 맛이 나잖아요. 그래서 이게 또 금을수록 이게 익어가는 거예요.
아, 이거는 진짜 달겠다 그러면.
숙성이 되는 거예요. 예.
중량이나 이런 건 어떻게?
이게 손으로 이랬다 봤을 때 이게 몇 그램이라는 게 나와요.
음. 아, 이렇게 잡아봤을 때.
예, 예.
아, 근데 선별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오 년 됐어요.
오 년! 자, 그러면 그 오 년의 실력을 지금부터 제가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부터.
요건 한 사십, 어, 사십오 그램?
사십오? 과연? 조금 크게 좀 다르게 해가지고. 요 정도는
요거는 한 팔십일, 이 그램.
이 그램 말라.
팔십일, 이? 재배부터 수확하고요, 포장까지 이 모든 과정을 딱 보니까 믿을 수 있겠다라고 딱 생각이 듭니다. 칠백 그램씩 해서 네 팩, 그러면 이 점 팔 킬로그램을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롯데 원티비 단독 구성으로 나디아 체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무엇을 가져왔느냐? 잼! 주스까지 기가 막히게 또 만들어주셨어요. 아우, 맛있겠다. 자, 해서 음, 주스가 또 있어요, 주스. 착즙 주스를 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이거를 이렇게 넣어서. 야, 야, 이거 보세요. 이게 나디아 체리 주스. 와, 완전 좋아요. 나디아 체리입니다. 일명 하트체리, 인싸체리, 체리 자두. 자, 이걸 만나보시는데 칠백 그램씩 해서 네 팩 총 이 점 팔 킬로그램을 롯데 원티비 단독 구성으로 챙겨드리겠습니다. 나디아 체리입니다. 자, 나디아 체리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 체리 자두라고도 불리우고 있습니다. 저희 체리랑 자두랑 사랑을 해서 태어난 것이 바로 나디아 체리예요. 이 나디아 체리를 오늘 롯데 원티비에서 칠백 그램씩 네 팩 총 이 점 팔 킬로그램을 챙겨드리겠습니다. 롯데 원티비 단독으로 챙겨드리기 때문에 지금 주문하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 받아보시는 모든 분들께 사랑을 드리겠습니다.